KBS 대전 생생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사일 금요일 KBS 대전 생생뉴스 유진환입니다. 지난 밤사이 대전과 세종, 충남에 최고 육십 밀리미터가 넘는 장맛비가 내렸습니다. 충남 북부와 중부 지역에 상대적으로 많은 비가 내렸고 충남 서북부 지역엔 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렸습니다. 장마가 시작되면서 가뭄 해갈 걱정은 한시름 놓게 됐지만 앞으로 계속될 장맛비로 인한 피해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먼저 시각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에 지난 밤사이 최고 육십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장맛비가 내렸습니다. 십여 건의 각종 피해도 신고됐습니다. 대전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에 이어 이번엔 충청권 광역철도의 개통 시기도 지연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태안해안 국립공원 몽산포 갯벌이 갯벌 생태계 보호를 위해 일 년간 사람의 출입을 통제하는 갯벌 생태 휴식제가 오는 이십오일부터 도입됩니다. 어제 영 시 기준 대전과 세종, 충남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어제보다 백 명 정도 감소한 오백사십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였습니다. 생생한 지역 뉴스를 전달하는 뉴스 브리핑 순서입니다. 오늘은 중도일보 임효인 기자가 스튜디오에 나왔습니다. 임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뭐 지금 장맛비가 그쳤지만, 네, 우리 지역 장마 상황 어땠나요?
네, 대전과 세종, 충남은 어제 오전부터 비가 내리는 곳을 시작으로, 어, 새벽까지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비가 쏟아, 쏟아졌다 그쳤다를 반복했는데요.
네.
지금까지 내린 비의 양은 금산이 육십오 밀리미터로 가장 많고 세종 전의가 육십사 밀리미터, 서-, 천안 성거가 오십팔 밀리미터로 집계됐습니다.
네.
어제 낮부터 특보가 발효되기도 했는데 새벽 열두 시 사십 분을 기해선 우리 지역 중 당진과 서천, 홍성, 보련, 서산, 태안에 강풍주의보가 발령되기도 했습니다. 또 세종과 대전, 충남 전체에 호우주의보가 내려지기도 했는데 다행히, 어, 대전과 세종, 충남 전역에 내려졌던 호우특보는 새벽 다섯 시를 기해 모두 해제됐습니다.
네. 자, 큰 비 피해는 없었는데 그래도 비 피해 신고가 좀 십여 건이 들어왔네요.
네, 이번 장마로 충남에선 강풍에 의한 낙하물 사고와 나무 쓰러짐, 배수 지연 등 모두 열여덟 건의 경미한 사고가 접수됐습니다. 어, 그리고 어제 갑작스러운 비로 그 고속도로에서는 빗길 사고로 추정되는 추돌 사기가, 추돌 사고가 나기도 했습니다.
네.
어제 낮 열두 시 구 분께 경부 고속도로를 달리던 차량 네 대가 추돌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터널 내벽을 들이받고 정차해 있던 일 톤 화물차 뒤에 따라오던 차량이 잇따라 추돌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사고로 육십 대를 포함한 세 명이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자, 오늘과 이번 주말 앞으로 날씨가 어떻습니까?
네, 우선 오늘은 흐리고 가끔 비가 내리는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밤부터는 내일 새벽까지 많은 비가 내리는 곳으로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됐고요. 어, 현재 예보상으로 주말에도 대기 불안정으로 인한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러다 이십팔 일 오후부터 삼십 일 오전까지 또 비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기온은 아침 오, 아침 이십일 도에서 이십사 도 분포를 보이고 낮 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삼십일 도를 보이겠습니다. 어, 기상청은 정체전선 위치에 따라 강수구역이 병소될, 변경될 수 있으며 정체전선의 영향권에 벗어난 기간에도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가 내리는 곳도 있겠으니, 어, 기상청 예보와 기상정보를 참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뭐 가뭄이 심했던 서북부 지역엔 좀 비가 덜 왔지만 그래도 가뭄 해결에 도움이 됐죠.
네, 우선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하긴 하지만, 어, 이십팔 일부터 내리는 비 이후에는 많이 좀 해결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환경부 관계자도, 어, 아직은 그 댐 저수율이 안심할 단계는 아니지만 이십팔 일부터 비가 내리면 본격 장마가 시작된다고 보고 가뭄 문제가 해결될 것으로 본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네, 다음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뭐 대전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 사업비 증가, 그다음에 개통 지연 등이 지금 쟁점으로 떠올랐죠. 그런데 이번에는 충청권 광역철도, 이것이 또 문제네요.
네, 계룡과 신탄진을 잇는 충청권 광역철도 일 단계 사업은 기존 호남선과 경부선 노선을 활용해 열두 개 역사를 건립하고 전동차를 투입 운영하는 사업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기획재정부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 후 현재 국가철도공단이 기본 및 실시 설계를 진행 중입니다. 어, 그런데 최근 이장우 대전시장직 인수위원회는 이 사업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어제 담당 부서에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이것이 사실상 대전 도시철도 삼 호선이라고 저희들은 얘기들을 하는데 어떤 문제점이 발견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트램 개통 시기가 이, 일단 이천이십팔 년까지 늦춰질 가능성이 큰 상황인데, 어, 이 충청권 광역철도 일 단계 역시 지연 가능성이 확인됐습니다. 어, 이장우 대전시장직 인수위원회가 기획재정부 재정지출사업관리제도 운영 실태에 대한 감사원 감사 결과를 확인했는데, 어, 사업이 불투명한 것으로 드러났다고 합니다. 어, 인수위에 따르면 감사원은 예타 통과 당시에 달리 대체수단인 트램이 추진되고 있고 일부 중복, 중복 구간이 발생해 교통수요 분석을 포함한 수요 예측 재조사가 필요하다는 내용을 기재부에 통보한 상태라고 합니다.
네, 교통이라는 것이 서로 연결돼서 하나가 차질을 빚으면 다른 것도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는데 이거 다른 사업에도 영향 가능성이 좀 있죠.
네, 그렇습니다. 전반적인 사업 기간이 조금씩 늦춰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사업비 증액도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는데 대전과 옥천을 잇는 광역철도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기본계획 고시 당시 총 사업비가 사백구십억 원으로 타당성 조사 없이 진행이 됐습니다.
네.
어, 그런데 설계 과정에서 시간이 걸리면 사업비가 늘어날 가능성이 커지거든요. 설계 과정에서 오백 원을, 오백억 원을 넘을 땐 타당성 재조사 요건에 해당될 수 있어서 사업 기간이 늘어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관련 소식은 또 계속해서 전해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부여 부소산성 얘기 한번 해보죠. 추정 서문지, 서문지 추정지에 대한 발굴 조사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네요.
네, 부여 부소산성은 백제시대 축조된 성인데요. 세계유산이자 백제 왕도 핵심 유적 중 한 곳입니다. 백제의 수도였던 사비 왕성이 왕성으로 알려진 곳이기도 한데요. 어, 이 부소산성에는 동서남북, 동서남북 총 네 개의 문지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실제 위치와 실체가 명확히 밝혀진 건 남문지와 동문지밖에 없다고 합니다. 어, 이번에 서문지 추정 지역에 대한 발굴 조사를 재개한다는 소식인데요.
네.
부여군은 이천이십 년부터 추정 서문지 일대 성벽 구간에 대한 발굴 조사를 진행했지만 실체를 확인하지 못했는데요. 어, 지난 이 년간 발굴된 조사 결과 백제시대 흑다짐된 토성벽이 실체와 성, 토성벽의 실체와 성벽의 정확한 진행 방향을 확인하는 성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동문지는 말씀하신 대로 본 것 같은데 서문지는 본 기억이 없거든요.
네.
자, 추정지는 현재 어떤 상태인가요?
네, 서문지 추정이 유력한 장소는 현재 부소산성 광장 탐방로 일대입니다. 어, 앞선 발굴, 앞선 발굴 조사 결과 성벽을 관통하는 석축 지하 배수시설을 확인하고 돌을 이용해 토성벽 하부 기초를 튼튼히 다진 흔적들을 확인하면서 백제 성벽 관련 시설물 존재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어, 부여군은 이번 서문지 발굴 조사를 시작으로 부소산성 전체에 대한 발굴 조사에 나서 기초 자료를 확보하고 유적을 전체적으로 정비, 복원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네, 자, 이제 갯벌 소식 한번 알아볼까요? 태안해안 국립공원 몽산포 갯벌, 일 년간 사람 출입을 통제하는 그 갯벌 생태 휴식제 돌입한다는 소식인데 처음이죠?
네, 그렇습니다. 국립공원공단은 어제 태안해안 국립공원 내 몽산포 갯벌 일부에 사람 출입을 일 년간 완전히 통제하는 갯벌 생태 휴식제를 시범 운영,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탐방객이 많아 갯벌이 힘들어하자 관광객은 물론 주민까지 모든 인간의 출입을 통제하겠다는 겁니다.
네.
어, 국립공원 내 갯벌이 생태 휴식에 들어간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어, 갯벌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건 아니고요. 갯벌 북쪽 십오 헥타르로 전체 십 퍼센트가량 면적입니다.
네.
어, 바로 이십오 일부터 출입이 금지되고요. 어, 몽산포 갯벌은 여름 성수기 때 하루 평균 천 명이 넘는 탐방객이 방문한다고 합니다.
어, 너무 많은 인간의 이용으로 갯벌이 단단해지고 서식하는 조개가 현저히 줄어드는 상황에 처했다고 하는데요. 어, 일단 이 휴식으로 몽산포 갯벌이 과거로 돌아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거 한번 취재를 갔었는데 한겨울에도 막 눈보라가 몰아치는데도 뭐 그 갯벌에 가면 아마 수백 명씩 그, 그, 그 어패류 채취하러 오시곤 해요.
네. 어.
자, 이번에는 대전의 무허가 미신고 불법 미용업소가 사법당국의 단속에 적발됐죠.
네, 그랬, 그렇습니다. 어제 대전시 민생사법경찰은 행정기관에 신고하지 않고 몰래 영업한 미용사 등 불법 미용업소 아홉 곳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어, 이 중 여덟 개 업소가 관할 자치구에 영업신고를 하지 않았고 이 가운데 세 곳은 미용사 면허 없이 영업하다 적발됐습니다. 또 한 업소는 영업장 내 의료기기인 고주파 자극기를 갖다 놓고 피부 관리를 하던 중 단속에 걸렸습니다. 공중위생관리법상 피부 미용업소에서는 의료기기 사용이 금지돼 있습니다. 어, 대전시 민생사법경찰은 무허가 업체들은 대부분 에스엔에스를 통해 활용하고 홍보해서 예약제로 운영되는데 창안에 온라인으로 사전 정보를 입수한 후 단속을 벌였다며 적발된 업체는 사법 조치 후 자치구의 행정처분을 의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미용사 없는 미용실이네요.
그렇습니다.
자, 지역의 코로나십구 상황 한번 점검해 주시죠.
네, 이십삼 일 영 시 기준 대전과 세종, 충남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오백사십일 명입니다. 전날 육백사십오 명보다 백네 명 줄어든 수치인데요. 지역별로는 대전이 이백오 명, 세종이 예순세 명, 충남이 이백칠십삼 명입니다. 집이나 병원에서 격리 중인 사람은 모두 삼천여 명이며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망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밤사이 음주운전 교통사고 소식도 있습니다.
네, 어젯밤 열 시 사십 분쯤 대전 대동 충남중 네거리에서 이십 대 A씨가 음주 상태에서 승용차를 몰고 가다 우회전하던 시내버스와 충돌하는 사고가 났습니다. 어, 이 사고로 A씨를 비롯해 오십 대 버스기사와 세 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승용차 운전자 A씨가 운전 취소, 운전면허 취소 수준인 혈골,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구의 만취 상태에서 사고를 낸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네, 임혜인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뉴스브리핑 중도일보 임혜인 기자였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생생정보입니다. 문화재청은 고려시대에 제작된 청양 장곡사 금동약사 여래좌상과 복장유물을 국보로 지정했습니다. 장곡사 금동약사 여래좌상은 현존하는 유일한 고려 후기 금동약사불로 당시 사해상을 알려주는 십 미터 길이의 발원문이 나왔고 시주자와 발원자 이름 가운데는 공민왕의 몽골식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대전시가 물가 상승에 따른 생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오는 이십칠일부터 저소득층에게 긴급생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와 법정 차상위 계층, 아동 양육비 지원 한부모 가족 등으로 온통대전 선불카드를 통해 최대 백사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대전시가 다음 달 일 일부터 십오 일까지 매달 십오만 원씩을 저축하면 대전시가 같은 금액인 십오만 원을 적립해서 삼 년 만기 시 천백만 원가량을 지급하는 청년희망통장 가입 신청자 천 명을 모집합니다. 신청 자격은 가구소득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미만이면서 대전에 주민등록을 둔 만 열여덟 살 이상 서른아홉 살 이하 근로 청소년입니다. 특허청은 이천십구 년부터 최근까지 오픈마켓과 포털, 에스엔에스 등 온라인 유통 채널에서 위조 상품 게시물 사십오만 건을 적발해 삭제하고 삼조 구천억 원의 소비자 피해를 예방했다고 밝혔습니다. 적발한 위조 상품 게시물은 가방과 의류, 신발이 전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고 상표별로는 구찌와 루이비통, 샤넬 등의 순이었습니다. 오늘 대전과 세종, 충남은 흐리다 가끔 구름 많고 낮 최고 기온은 이십오에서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 내일은 구름 많고 충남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오후 한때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입니다. 오늘 미세먼지는 대전과 세종, 충남 모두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생생정보였습니다.
같은 뉴스, 다른 시선. KBS 대전 생생뉴스가 여러분의 아침을 함께합니다.
네, 올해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어제부터 전국적으로 장마 영향권에 들어가서면서 대전과 세종, 충남에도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올해 장마는 폭우와 폭염이 번갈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전국적으로 동시에 많은 비가 내린 특징을 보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오늘 생생 인터뷰에서는 장마철 안전대책 관련해서 대전보건대학교 재난소방건설안전과 김동훈 교수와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김동훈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제부터 장맛비가 시작됐는데 뭐 대전과 이쪽 우리 지역에는 예상했던 것보다는 많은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까? 어땠습니까?
예, 뭐 많은 비가 내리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올해 비 같은 경우가 뭐 전체적으로 예상하기가 좀 어려운 내용이 정체전선이 이동이 밑에서 올라오는 게 아니고 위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이 때문에 예, 좀 이렇게 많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어제도 그랬습니다. 네. 네. 자, 올해 기상청에서 예보한 바로는 폭우가 며칠 내렸다가 다시 폭염이 있었다가 이런 반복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는데 올해 장마 특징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네. 어, 오늘 기상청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뭐 장마철 정체전선뿐만 아니라 북쪽에서 남하하는 건조한 공기 때문에 발생한 저기압과 정체전선이 함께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영향이, 경향이 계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이 때문에 정체전선이 남쪽으로 북상하면서 한 차례 비를 내리는 게 아니라 전국적으로 한꺼번에 비가 내린 뒤에 건조한 공기의 영향을 받아서 비가 내리지 않는 날이 며칠째 이어지는 패턴이 계속 나타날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네. 좀 보지 못했던 형태 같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갑자기 기상 이유도 있지만은 뭐 올해 같은 경우는 또 이, 이 비가 천둥과 번개도 동반할 것 같은 내용이 되는 게 북서쪽에 있는 한내 건조한 공기하고 남쪽에 있는 고온다습한 공기가 대치해서 형성된 정선 정체 위에, 장마정선 위에 저기압들이 또 회전하면서 두 공기가 더 충돌시켜서 대기를 한층 불안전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게 천둥 번개도 치면서도 다시 한번 또다시 건조한 공기로 바뀌는 이런 상황이 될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예측하기가 힘들 테고 돌발 상황도 많이 발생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올해는 특히 가뭄 끝에 이게 장마가 왔거든요.
네네.
특히 그러면서 이제 붕괴 사고 같은 그런 사고들이 많이 우려가 되는데 어떻습니까?
예, 우선은 지반이 이렇게 말랐다가 갑자기 빗물이 들어오면서 지반이 엄청 약해질 가능성이 되게 많습니다.
네.
뭐 그래서 이로 인해서 많은 피해가 있을 수 있는 제일 큰 피해로 발생할 수 있는 게 산사태가 제일 크게 발생할 것 같아서 생각이 됩니다. 또 이런 산사태는 크게 보게 되면은 뭐 산 축대도 무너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도 있지만은 근본적인 원인을 보게 되면 배수로의 정비가 좀 미흡하게 되면은 이차적으로 도심에서도 큰 산사태도 이어질 수 있는 문제도 될 수 있을 거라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산사태 같은 거 이제 그 전문가들한테 이렇게 여쭤보면 저희들은 산사태가 이렇게 급경사지 같은 데서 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의외로 완만한 경사지에서도 많이 나는 것을 그렇게 좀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어, 저희가 이제 사면이라고 해서 이제 급격하게 뭐 각도가 높은 곳에서 이게 흘러내리듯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게 하중, 물에 있던 미중이 물이 계속 이제 산에서 내려오다 보니까 쌓이는 고이는 지점 있지 않습니까? 그 고이는 지점에서 빗물이 무거워짐으로써 이게 같이 지반이 같이 흘러내리는 이렇게 해서 이제 급격한 경사보다도 급격한 경사는 더 물이 빨리 지나가기 때문에 그게 더 안전할 수 있는데 이게 완만한 경사에는 고이다 보니까, 고이다 보니까 지반을 같이 흘러내리게 할 수 있어서 이게 산사태가 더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또 표현이 좀 그런데 그, 그 죽 같다고 그래야 되나요? 흙이?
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우-, 쏟아져 내리더라고요.
<laughs> 예. 네네.
자, 이제 특히 이제 뭐 대부분이 그렇지만 이 그 장마도 그렇고 뭐 태풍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밤 사이에 이게 비가 많이 오니까 대처하기가 좀 힘듭니다.
네네.
이제 야행성 폭우 이럴 때 좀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특히 요즘엔 야행객들도 좀 많은데요.
최근에 진짜 저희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 특히 재작년에 이십 년도에 많은 그 피해를 많이 봤는데, 저희 지역에서 많이 피해를 봤는데, 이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집중호우로 해서 야간에 많이 비가 내렸습니다.
네.
이제 기온 차이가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비가 내리는데 이때는 뭐 일기예보를 보시고서는 야간에 외출하시거나 캠핑하시는 걸 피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네.
우선은 제일 피하시는 게 제일 좋고 또 하천 주변에 주차를 하신 분들께서도 차량을 이동 주차를 해주셔야 되고 또 야간 운전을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게 빗물이 배수되지 않는 도로를 지나실 때도 물이 범람하는 시간이 엄청 짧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대비 운전을 하셔야 되고 다음 날에도 빗물로 인해서 지면이 약해지기 때문에 도로 훼손 및 포트홀이 생겨서 차량 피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다음 날도 비가 야간에 비가 와서도 다음 날도 도 지변을 한 번 더 확인하셔야지 안전사고에 대비, 대비할 수 있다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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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같은 경우를 보면 항상 피해가 발생하는 게 하상도로 주차장에서 발생하고 있고요.
네네.
또 얼마 전에는 대전에서는 그런 일이 좀처럼 없었는데 아파트가 침수되는 그런 사고도 있거든요. 자, 이런 경우를 좀 어떻게 준비하거나 어떻게 좀 대비해야 될까요?
아, 뭐 지금 앵커님께서 말씀하신 게 이제 이십 년도 얘기가 제일 많을 것 같은데요. 이십 년도에 뭐 대전 정림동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침수로 인해서 배수, 뭐 침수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입긴 했는데, 어, 이런 이유가 거의 다 배수로의 문제죠.
네. 네.
제가 계속 작년에도 말씀드리고 하는 게 배수로의 문제인데, 배수로의 경우는 일반적으로 비가 오기 전에 항상 살펴보고는 있습니다.
네.
항상 사람들이 살펴보고 있어서 거기에 쓰레기나 오염물로 인해서 그 역할을 다 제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배수로 역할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비가 오게 되면은 주변 토사가 흘러내려서 배수로의 역할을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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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아버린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예, 흙이 막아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쓰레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매년 매번 이제 배수로에 있으면 쓰레기 같은 걸 치우고 되는데, 이 토사가 좀 흙들이 내려오다 보니까 흙들이 이 배수로를 막아버림으로써 이게 제대로 할 수 없는 영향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적은 비가 내리더라도 배수로 주변에 토사가 있을 경우에는 빨리 그 토사를 걷어내시는 게 물, 물길을, 말, 통로를 만들어주시는 게 더 좋고, 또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도 지하 주차장이 침수가 되게 많이 났었습니다.
네. 네.
이십 년도에 지하 주차장 많이 났는데, 이런 경우에도 어, 뭐 주차장 내 배수시설 잘 되어 있긴 하지만은 이에 대해서 이게 점검이 관리소 측면에서 이 배수 시설이 잘 돼 돌아가고 있는지를 한 번 더 또 점검을 해주셔야 되고, 또 출퇴근길에서 저희가 교통사고가 되게 많이 납니다.
네. 네.
이 장마철 같은 경우는 출퇴근에 교통사고가 사소한 교통사고가 많이 나는데, 이게 이제 포트홀 때문에 이제 균열이 생긴 건데, 이 균열을 보시고서 놀라셔서 막 급정거를 하시는데, 급정거를 하지 마시고 그냥 서행 운전으로서 이 차 사고를 방지하시는 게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충남 같은 경우는 항상 하지만 저지대 농경지 피해가 많거든요. 이거는 뭐 어떻게 피할 방법도 없을 것 같은데요.
어, 우선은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진짜 이게 물이 갑자기 많이 내리기 때문에 이게 물이 빠져나갈 거, 제가 계속 물이 빠져나가게 흐를 수 있게 해주셔야 되는데, 이게 이제 흙이다 보니까 지속적 가뭄으로 해서 땅이 말라져 있기 때문에 물이 유입돼서 더 움푹움푹 들어갈 뿐입니다.
네.
이게 더 빠져나가지 못하고 움푹움푹 들어가는데, 이때 빠져나갈 수 있는 배수로를 한 번 더 정비를 해주셨는데, 어, 요즘의 문제점은 이게 야간에 비가 내리다 보니까, 야간에 비가 내리면은, 어, 우리 문, 우리 상, 농가 쪽에 문제가 된다고 해서 야간에 나가셔서 정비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 마시고 소강된 상태, 비가 내리고 좀 소강된 상태에 나가셔서 축대 및 비닐하우스대를 정비하시는 게 좀 더 안전하게 정-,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건설 현장도 좀 위험하게 마찬가지죠. 어떻습니까?
예, 뭐 앞에서 기자분께서 얘기하셨지만 어제 이런 강풍으로서 많은 문제가 발생됐고 신고가 됐다고 아까 뉴스 브리핑을 하셨는데 보시게 되면 이제 낙하물 사고가 더 많이 있긴 합니다.
네.
이 장마철 낙하물에서 문제가 있고 뭐 가로수가 많이 무너지기도 하는데 제일 큰 문제는 그것보다도 어떤 건설 현장 같은 경우는 감전사고의 문제점이 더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낙하물 사고요. 네. 감전사고요. 네.
뭐 행안부에서도 오 년간 감전 통계를 살펴보게 되면은 이천오백구 명이 인명피해를 날-, 발생을 했는데 그 중에서도 한, 어, 더 크게 발-, 보게 되면 장마철에 더 많이 발생을 하고 또 그 중에서도 건설 현장에서 약 구백 명의 인명피해를 발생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때는 뭐 비가 온 날에는 장마철 일시적으로 공사를 정지해준 것도 좋지만은 비가 내린 후에서도 이 공사 현장의 감전사고도 대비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마철에는 어떻게 보면 집안에 가만히 있는 게 최고 안전한 건데 이 밖으로 나가야 되는 분들도 많잖아요. 저희들도 마찬가지고.
네, 맞습니다.
예. 특별히 이번 장마철에 좀 조심하거나 좀, 좀 신경 써서 봐야 될 부분이 좀 있을까요?
어, 뭐 제가 매년 강조는 하고 있지만은 배수로 정비가 우선시 해주셔야 되고요. 또 한 번은 이제 본인의 건물 앞에 있는 배수로 정비를 계속 확인해 주셔야 되고, 주거시설 같은 경우는 가스와 전기 부분입니다.
네.
가스, 특히 이제 저희 충남 지역에서는 이제 주, 주거시설이 뭐 아파트 형식도 있겠지만은 주택 같은 경우도 있을 텐데, 이런 가스 경우에는 가스 연결 호스, 가스 용품, 배관들이 연결부분 잘 조여 있는지 한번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네네. 네.
폭우가 쏟아지게 되면 그 힘으로 인해서 가스 시설이 연결한 부분이 이탈하거나 침수되어서 그 부분이 가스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비를 해주셔야 되고, 또 안전점검도 필요시 되지만은 시민 여러분께서 생활하시면서 기상예보를 미리 확인하시고 집중호우가 발생할 경우에는 하수도 및 맨홀 주변과 전기시설물 근처에 접근하지 마시고 옥상이나 고층에 둔 화분 등을 미리 치워주시는 방법이 생활 속 안전수칙이며 천둥번
네. 아, 옥상이나 그런 데 화분은 뭐 바람에 날릴 것 때문에 그런 건가요?
그렇죠. 예, 그거 떨어지고 또 바람에 불고 이렇게 무너지고, 그러니까 가로수도 지금 뭐 바람이 불게 되면은 쓰러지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옥상이나 이제 고층에 놓는 화분 같은 경우도 약간의 이제 바람이 맞바람 치면은 이제 창문을 부딪혀서 다시 돌아오는 회오리 치는 바람이 되기 때문에 이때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미리 치워주시는 게 안전수칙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교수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대전보건대학교 재난소방건설안전과 김동훈 교수와 말씀 나눠봤습니다.
네, 조가 브리핑 순서입니다. 먼저 대전일보입니다. 아, 대전일보가 일면에 물가와 금리, 고환율에 가계와 중소기업이 한계 상황에 직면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아, 물가는 연일 최고 수준으로 오르고 본격적인 금리 상승기에다 어제죠 달러당 천삼백 원을 돌파하면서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아, 특히 지난 삼월 기준 자영업자 대출 규모가 구백육십조 원으로 이천십구 년 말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는데 오는 구월 코로나십구 여파에 따른 소상공인들의 금융 지원 종료가 되면서 채무 위험이 가중되고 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중도일보는 최근 윤석열 대통령이 언급한 반도체 학과와 관련한 지방대 실태를 점검했습니다. 정부가 반도체 학과의 중요성과 육성을 강조했지만 지난해 기준 계약 관련 학과 열일곱 곳 가운데 열다섯 곳이 수도권에 집중돼 있어서 수도권으로의 지역 인재 유출이 또 우려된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역 균형 발전을 고려한 첨단산업 인재 육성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충청투데이는 지역 대형 유통산업시설들이 줄줄이 문을 닫고 있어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고 이렇게 전했습니다. 홈플러스 탐방 둔산점에 이어서 백화점 세이가 영업 종료를 눈앞에 두면서 실업자 발생과 상권 침체 등이 우려되고 지역경제 전반에 악순환이 올 수도 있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특히 이런 대형 유통시설이 문을 닫는 대신에 그 자리에 공통적으로 주거형 시설이 들어서는 특징도 보여주고 있다 지적하면서 이런 대형마트 폐업이 주거시설 건축이라는 분위기가 대세로 잡아가는 지역의 상황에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네, KBS 대전 생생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기술의 민경수, 구성 조미연, 제작과 진행의 유진환이었습니다. 유월 이십사일 금요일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월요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